원내대표 황운하입니다. 법원이 발부한 적법한 체포영장을 집행하려는 경찰, 이에 대항하는 경호처, 이 두 기관이 충돌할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두 기관 다 합법적으로 무기를 휴대할 수 있는 기관입니다. 무기를 휴대한 두 국가기관이 무력 충돌할 수 있는 이런 초유의 상황을 수습하고 교통정리를 해야 할 사람이 바로 최상목 권한대행입니다. 국정 수습의 최고 책임자입니다. 그러나 최 대행은 가장 비겁하고 가장 무책임하게 상황을 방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기대할 게 없어 보입니다. 경찰과 공수처는 영장 집행을 시도하고 경호처는 이를 저지하고, 이런 상황에서 최 대행은 한가하게 법과 원칙 타령이나 늘어놓고 심지어는 영장 집행을 저지하도록 경찰을 관저에 추가로 보내라는 그러한 공수처의 요구를 경찰에 전달하는 일을 했습니다. 영장을 집행하는 쪽도 경찰, 영장 집행을 저지하려는 쪽도 경찰, 이 두 경찰 조직끼리 싸우라고 부추기는 겁니까? 무책임의 극치입니다. 유혈 충돌 우려가 있는데도 양측의 입장이 대립되니 나는 모르겠다는 그런 무책임한 태도가 어디 있습니까? 지도자는 위기의 순간에 판단해야 하고 결정해야 하고 선택해야 하고 책임져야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게 자신이 없으면 빨리 자리에서 물러나야 됩니다. 최 대행은 내란의 편에 설 것인지 아닌지 빨리 결정하길 바랍니다. 경호처장은 무모한 선택을 했습니다. 내란 수괴의 피의자로 체포영장이 발부된 자에 대해서 경호 대상이라면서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했습니다. 체포영장 집행은 체포영장 집행의 방해는 경호의 영역이 아닙니다. 체포영장 집행 시작부터 경호처의 시간이 아닙니다.
경호처장은 심각한 오판을 함으로써 특수공무집행 방해죄를 저질렀고 나아가서 자신의 부하들조차 모두 특수공무집행 방해의 범죄자로 만들었습니다. 법치주의 국가에서 법원이 적법하게 발부한 영장을 경호라는 이름으로 방해하는 것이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경호처장이 주장하는 내란죄 공수처의 내란죄 수사권 논란, 체포영장의 적법성 논란은 윤석열 변호인단과 일부 극우 세력의 일방적인 주장일 뿐입니다. 이의가 있다면 법이 허용하는 방법으로 체포 적부심 제도를 활용하든지 이의 절차를 밟으면 될 것입니다. 경호처장의 주장은 내란 수계를 끝까지 지키겠다는 사병화 선언에 다름 아닙니다. 이러한 경호처장의 황당무계한 오판이 달라질 가능성도 없어 보입니다. 최 대행이 경호처장을 해임할 가능성도 없어 보입니다. 국수본이 경호처장을 체포하는 게 가장 빠른 해법입니다. 또 차제에 경호처는 해체되어야 하고 경호처법을 폐지되어야 합니다. 공수처가 오동운 공수처장이 무능의 극치를 보여주었습니다. 체포영장 집행에 실패하더니 이제 와서는 영장 집행은 경찰에 이첩하겠다고 합니다. 경찰과 검찰의 사건을 이첩해달라고 요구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는 또 이첩하겠다고 하는 겁니까? 영장 집행만 이첩하겠다는 건지 사건을 이첩하겠다는 건지도 불분명합니다. 영장 집행을 이첩하겠다는 또 근거는 무엇인지, 이제 와서 사건 자체를 또 이첩하면은 이에 따른 처리 지연 등은 어떻게 책임질 것인지 경호처장의 무능에 화가 납니다. 경호처이든 경찰이든 국수본이든 공수처이든 국수본이든 어느 기관이든지 영장 집행의 주체가 정리가 되는 즉시 곧바로 영장 집행에 나서길 바랍니다. 오늘이라도 체포영장 마감 시한을 넘기지 말고 영장 집행에 나서길 바랍니다. 영장 집행에 나설 때에는 지난번처럼 수적 열세에 밀리지 말고 200명의 스크럼을 짠 경호 인력을 완벽하게 제압할 수 있는 대규모의 기동대 경찰력 또 특공대까지 투입할 준비를 갖추어서 다시는 공권력이 영장 집행에 저항하는 세력의 물리적 저항에 밀려서 영장 집행에 실패한 일이 없도록 정신 똑바로 차리고 영장 집행 실패가 없도록 바랍니다. 이상입니다.